광복 칠십오 주년 기념 육십 부작 특별기획 대한민국 재벌기업의 빛과 그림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약 세 편에 걸쳐 살펴볼 이 기업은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전부터 사업을 벌였고 육해공을 아우르는 대한민국 물류 인프라를 구축한 한국 최대 운송기업, 바로 한진그룹입니다. 한진그룹의 유구한 역사와 성장 스토리, 그리고 업적은 한진그룹을 둘러싸고 수없이 튀어나온 각종 해괴망측한 뉴스 때문에 안타깝게도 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조현아 대한항공 부사장의 땅콩 회항 사건. 사 년이 채 지나지 않은 이천십팔 년 삼월 조현민 전무의 물컵 투척 사건으로 갑질 횡포의 대명사로 떠오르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한진그룹의 소음은 갑질 횡포에서 끝나지 않고 이천십구 년 사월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 별세 후 후계자로 지목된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과 이에 반기를 들고 외부 우호 세력과 손잡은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 지금까지도 그룹 경영권을 장악하기 위한 피 터지는 지분 싸움을 벌이는 중입니다. 한진그룹의 최전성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항공을 인수하면서부터 사세 확장의 전성기를 맞았는데요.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S그룹과 같은 상당수 국내 재벌 기업처럼 한진도 잘 나가는 기업 인수하는 바람에 얻어걸려 성공했다는 오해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바로 적산기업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원자폭탄 두 방을 맞고 일본이 미국의 조건 없는 항복을 선언하면서 일본이 일제강점기 시절 한반도에 세운 수많은 일본 기업과 공장들은 미국 군정으로 소유권이 넘어가는데요. 천구백사십구 년 이승만 정부 시절 제정된 귀속재산처리법에 의해 다시 한국 정부 소유로 바뀌게 됩니다. 당시 약 이천칠백 개의 기업이 정상적인 방법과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민간인에게 넘어갔는데요. 그 중에서 한화, 에스케이, 신세계 등 약 오십 개 정도 기업만이 지금까지 살아남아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항공은 천구백육십육 년 정부에서 자금을 출자하며 설립한 기업입니다. 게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한진그룹의 대한항공 인수는 박정희 대통령의 지시에 의한 반강제적인 인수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정부가 내다버린 만성 적자 기업을 세계 십 대 항공사 반열에 올려둔 것은 고 조중훈 창업주의 피땀 어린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설령 그것이 한진그룹에게 행운이 된 사건이었다고 해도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온다는 루이 파스퇴르의 명언처럼 한진그룹의 창업주 고 조중훈 회장은 기회를 성공의 발판으로 만들 준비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퍼펙트경제 특별기획 대한민국 재벌기업의 빛과 그림자는 다음 이 화를 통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